제이? 예린이 말고 제이?
<laughs> 예린?
<laughs> 예린이.
아, 예린. 아, 예린.
핑크가 참 잘 어울리는데 남자는 핑크지?
그치, 남자는 핑크지. 내가 핑크 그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인지 잘 몰랐어. 뭐, 원래 핑크를 즐겨 입지도 않았고. 근데 뭔가 이 일하면서 이렇게 입혀주는 대로 입다 보니까 핑크 옷이 좀 의외로 좀 많았던 것 같아.
멍뭉미와 핑, 그 허당미 중에서 네가 생각하는 나 김민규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?
그 반반이 잘 어우러진, 반반이 잘 어우러진 게 나의 매력이 아닌가 싶은데, 어, 너무 이렇게 허당끼 있다가도 그냥 반반인 것 같아.
음.
<laughs> 딱 반반.
보니까 막 이렇게 밑에서 찍었는데 왜 잘 나오는 거지? <laughs> 본인만의 셀카를 잘 찍는 비법? 이런 게 있다면?
한 천 장 찍으면 한 장이 잘 나와. 나만의 셀카를 찍는 방법이라는 건 딱히 없고 그냥 계속 찍다 보면 하나씩 건져지더라고.
윤민석이란 캐릭터 처음 만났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.
음, 하고 싶었어 그냥. 와, 이거 난 꼭 하고 싶다. 어, 꼭 하고 싶은 캐릭터다 라는 게 일단 강했고, 어, 이게 되게 톱스타적인 그런 것들이 이제 보여야 되는 캐릭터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내가 언제 한번 또 이런 연예인 이런 걸 이렇게 누려보겠나 뭐 이러면서 되게 설레고 또 긴장도 되고 부담도 되고 느껴가면서 했던 것 같아.
민석이라는 캐릭터는 한진아나 예린이한테 되게 애교가 많고 되게 sweet한 남자더라고.
음. 음.
서희도한테는 되게 날이 서 있고 까칠해.
음.
어, 김민규라는 사람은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궁금해.
아, 그것도 딱 반반인 것 같아. 형들한테 애교도 부리고 내 주위엔 진짜 형들이 많아.
음.
여자, 여자 이런 이성적인 동생들이나 누나들보다는 형들이 진짜 많은데 형들한테 애교도 부리고 형들한테 그렇게 날카롭기도 하고 그래서 딱 반반인 것 같아 나는.
한진아와 민예린 중에 내 이상형이다. 내 이상형에 더 가깝다. 하나, 둘, 셋.
제이?
제이?
<laughs> 아니, 잠깐만.
예린. 제이.
예린? 아, 예린. 아, 예린이.
예린이. 왜? 어떤 면이?
음, 잘 챙겨주는 예린이의 그런 엄마 같은 모습?
음.
네, 좀 잘 챙겨주는 누나 같은 뭐 그런 매력?
인석이가 어떤 변신을 하게 된지, 지금은 좀 아직은 좀 sweet하고 그 연예인으로서 화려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면 뒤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살짝만 좀 예, 예고를 좀 해줄 수 있을까?
아, sweet하고 화려한 남자도 아, 남자가 정말 사랑하면 저렇게까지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볼 수 있지 않을까?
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해! 라고 한다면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어?
내, 주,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비행기표랑 다 끊고 해외여행 가고 싶어.
우와, 어디 가고 싶은데?
그냥 다 돌고 싶어.
<laughs> 다 돌고 싶어? 그건 이제 시간, 돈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쫙 다 있을 때.
와, 따라가고 싶나?
<laughs>
나만의 힐링하는 뭐 장소라던가 아니면 이런 음식을 먹으면 좀 힐링이 된다 이런 거 있어?
음. 음식은 치킨?
치킨.
치킨? 그리고 힐링하는 장소는 내 방 침대?
음. <laughs> 침대에서 치킨을 먹으면서 퍼퓸을 보는 거지.
<laughs> 아, 그렇지. 당연하지.
그러니까. 먼저 배우 김민규로서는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지, 뭐 맡고 싶은 역할을 뭐 얘기해도 좋고 아니면 뭐 더 큰 꿈을 얘기해도 좋고.
믿고 보는 배우?
믿고 보는 배우.
어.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믿고 보는 배우.
음.
그런 배우가 되고 싶은 것 같아. 배우 김민규로서.
인간 김민규로서는 어때?
인간 김민규로서? 그냥 지금은 딱히 막 거창한 꿈이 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인간 김민규로서는 그냥 인간 김민규로서 남고 싶어. 장래희망이 뭐예요?